면봉의 끝을 잘라줍니다. 끝 양쪽을 평평하게 만들어줍니다. 손을 다치지 않게 주의하세요. 이소프로필 알코올에 몇 초간 담궈줍니다. 커넥터 상단부터 살살 긁어줍니다. 이물질이 나오는 걸 확인하셨나요? 중간중간 면봉의 끝을 확인합니다. 다시 한번 면봉에 알코올을 묻혀줍니다. 커넥터 아래쪽은 핀을 주의하면서 살살 움직여줍니다. 배달 대행을 하시면 정기적인 핸드폰 점검이 필요합니다. 이물질이 많으면 라이트닝 커넥터의 쇼트 발생률이 높습니다. 아이폰 5부터 14까지의 청소 방법입니다.